전립선암 발생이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어요. 고등급의 전립선암 위험을 한 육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 굳이 이 약을 안 드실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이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는 뭐 약이나 주사 같은 건 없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뭐 이전의 영상에서 전립선암의 발병은 어떤 단독 사건이 아니고 여러 단계 과정을 거쳐서 발생한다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거를 전립선암 발생의 다단계성이라고 그러는데요. 정상 전립선 조직이 전립선암으로 변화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떤 각각의 단계의 위험 요인을 조절할 수가 있으면 전립선암의 발생을 줄일 걸로 기대를 합니다. 전립선암 예방을 위한 그런 어떤 효과적인 약에 대한 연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요. 뭐 이를 좀 어려운 말로 전립선암의 화학 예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전립선암 화학 예방 분야에서 좀 최근까지 논의된 내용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전립선암을 약물로 예방할 수 있나요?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는 전립선의 크기를 줄이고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을 좀 줄여주고 그 전립선 특이항원 psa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주는 약물입니다. 사람들이 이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가 피에스에이를 줄여주니까 이게 전립선암 발병 위험을 줄이는데도 효과가 있을지를 연구를 했어요. 제일 중요한 연구로는 전립선암 예방 연구, 피씨피티라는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의 목적은 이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의 그런 대표적인 약인 프로스카가 전립선암 발생을 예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였어요. 전립선암 예방 연구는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이천삼 년도까지 뭐 미국의 오십오 세 이상 남성 만 팔천 명이 참여한 아주 대규모 연구였고요. 대상자들을 무작위로 이렇게 프로스카 또는 위약을 복용을 시켰어요. 뭐 요 연구 결과는 굉장히 좀 흥-, 흥미롭지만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 프로스카를 복용한 남성들에서 전립선암 발생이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어요. 하지만 프로스카를 복용했던 그룹에서 진단된 전립선암이 위약 그룹에 비해서 더 악성도가 높고 공격적인 경향이 있는 전립선암인 걸로 나타났어요. 즉, 프로스카를 장기 복용을 하면 전립선암의 발생 건수 자체는 줄이지만 전립선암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더 예후가 나쁜 암이 발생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 연구 결과에 근거해서 프로스카를 전립선암의 예방 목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국제적으로 권고되지가 않습니다. 프로스카를 먹으면 왜 고등급의 전립선암이 더 많이 생기는지, 프로스카를 복용해서 전립선암의 예방 이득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없는지에 대한 뭐 추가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에 이어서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로 알려진 스타틴이 좀 전립선암 예방의 장, 잠재적인 후보로 지금 부상되고 있어요. 스타틴은 에이치엠지 씨오에이 환원효소 억제제라고도 알려져 있고요. 뭐 이 약품의 이름이 다 스타틴으로 끝나는 고지혈증 치료제고, 우리한테 뭐 어, 친숙한 약으로는 리피토, 그러니까 아토르바스타틴, 메바코, 로바스타틴, 뭐 조코르, 심바스타틴 같은 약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타틴은 고지혈증에 널리 사용되는 약이고 고지혈증에 의한 심혈관계 관련 사망을 크게 줄여주는 약입니다. 전립선암 발병에 혈중 콜레스테롤의 축적과 지질 신호 전달의 이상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스타틴을 복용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줘서 전립선암 위험을 줄일 수가 있어요. 스타틴의 전립선암 예방에 대한 초기 연구는 천구백구십 년대 시작이 됐고요. 뭐 초기 연구들은 스타틴 복용과 전립선암 위험 감소 사이에 뭐 연관성을 좀 제시하긴 했지만 대부분의 연구들의 규모가 작고 대부분 이제 관찰 연구였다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더 좀 체계적이고 규모가 큰 연구로 발전했고, 이런 연구들도 스타틴 복용이 전립선암, 특히 고등급의 전립선암 위험을 한 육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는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일부 논란이 있기 때문에 뭐 보편적인 전립선암 예방 지침으로 추천하기에는 아직 좀 추가적인 연구 결과가 필요합니다. 스타틴을 장기 복용했을 때 생기는 잠재적인 부작용이나 뭐 약 먹는 비용들이 어, 전립선암을 예방, 예방하는 효과에 비해서 뭐 더 큰 이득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직 결론이 나지가 않았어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전립선암의 예방 목적으로 스타틴 사용하는 게 앞으로 굉장히 유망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스타틴은 원래 심근경색을 앓았던 고지혈증 환자에서만 어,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재발을 예방하는 목적으로만 처음에 사용이 됐는데요. 하지만 최근에 뭐 미국에서는 협심증의 위험인자, 그러니까 뭐 협심증 가족력, 흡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중에 한 가지 이상이 있는 뭐 사십 세에서 칠십오 세 일반인은 스타틴이 유용할 걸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권고대로라면 뭐 웬만한 뭐 중노년층은 스타틴을 드시는 게 협심증과 뇌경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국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스타틴을 상시 복용하고 있거든요. 이천십 년대에 이미 미국에서 한 이천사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스타틴을 장기 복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뭐 이런 상황이 보편화된다면 뭐 거의 웬만한 분들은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을 위해서 아마 스타틴을 드시게 될 거예요. 이에 더해서 뭐 전립선 암의 예방 효과도 있다면은 뭐 굳이 이 약을 안 드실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전립선암 예방주사가 있나요?
한 번의 주사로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다 이러면 뭐 이거보다 더 좋은 치료 방법이 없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무슨 암을 예방접종으로 막을 수 있냐 이렇게 의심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다른 암에서는 실제 예방접종으로 암 발생을 줄이는 사례가 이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 세계 여성암 중에서 세 번째로 흔한 암인 자궁경부암에는 예방접종이 있어요. 자, 자궁경부암의 원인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접촉에 의해 전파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그러니까 에이치피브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을 하면 자궁경부암의 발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제 질병관리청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현재 십칠 세 이하의 여성 청소년과 십팔 세에서 이십육 세 저소득층 여성들에게 이 가다실 무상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전립선암에서도 어떤 효과적인 예방주사가 나온다면 뭐 이런 비슷한 정책이 앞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아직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있다고 증명된 주사 치료는 없어요. 하지만 뭐 전립선암 예방을 위한 아주 다양한 연구와 임상 연구들이 진행 중이고 있고요. 이렇게 뭐 연구 중인 예방주사 치료법에는 뭐 전립선암 백신, 뭐 유전자 치료, 호르몬 차단 치료 같은 방법들이 있어요. 뭐 이런 치료법들은 대부분 아직 뭐 개발 중이거나 뭐 임상시험 단계에 있기 때문에 뭐 전립선암 예방을 위한 표준 치료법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지는 않, 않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 의학 분야에서는 지속적인 연구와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장차 우리가 어 뭐 전립선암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날이 언젠간 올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는 뭐 약이나 주사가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나요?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김교수 채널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전립선, 전립선암 관련해서 간단한 상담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 카페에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요. 전립선 문제 관련해서 저희 병원 진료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육육일 이이팔이로 전화 주시면 예약을 도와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